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동차 섹터 관련 재료들을 한번 모아보면요. 현재 국내 자동차 생산 관련해서 연 400만 대 이상으로 현재 목표치를 수정하고 전체적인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생산량 자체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판매량 자체의 수출 호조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결국 현재 수출 호조를 담당하고 있는 게 반도체가 아닙니다. 반도체가 아니라 지금 차량과 그 다음에 플러스 뭐예요? 차량용 부품 쪽에서 현재 1위와 5위로 현재 마크되면서 전체적인 경기 호조와 수출 전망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주도로 올리고 있다. 주도적으로 현재 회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의 코로나를 통해서 바닥을 쳤던 자동차 관련 모멘텀이 이제 turnaround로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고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고 있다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수와 수출 전체적으로 생산 전체까지 이제 성장세 다시 한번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GM부터 도요타, 글로벌 바로 자동차 대표적인 종목들이 어때요? 공급 정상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요가 다시 한번 몰리면서 판매량 자체가 호조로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은 기존의 자동차 시장 자체가 내연기관에서 이제 전기차로 변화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런 친환경 관련 자동차의 수요가 같이 따라 붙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업체들의 바로 매출량과 영업이익 자체, 공급량 관련해서도 모멘텀이 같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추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야기 드린 거면요. 129만 5,186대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미국 시장의 전체적인 판매 증가량을 의미하는데 최소한 미국 증가량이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나라 증가율은 2분의 1 수준이라도 같이 따라 올라왔다는 거 기존의 사례를 통해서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현대차, 기아 2분기 어때요? 영업이익으로 투톱 나서고 연간 20조 원 돌파가 유력한 시점에서 현재 자동차 관련 모멘텀과 그 부품주들이 친환경차 관련해서 성장세와 더불어서 현재 매출 호조가 연관돼서 같이 커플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제 모멘텀적으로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바닥을 찍었던 모멘텀이 반등하고 어때요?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로 전환하는 바로 turnaround turning point라고 보여지고요. 이와 관련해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강세인 이유, 저는 왜 싸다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좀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결국 핵심은 뭐냐면요. 애플사의 전체적인 공급량과 그 다음에 판매량 호조에 대한 선제적 시그널이 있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보시면 이 자동차 부품주들의 이 공급량과 수요를 담당하는 주요 시그널에서 바로 현대차 그룹에 대한 전기차, 한마디로 친환경차 관련한 주요 모델 출시와 그 다음에 판매량 호조가 지금 추세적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관련주들 현재 주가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와 관련해서 조금씩 중장기로 모아간다면 이런 종목들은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들이죠. 그와 관련해서 현재 자동차 부품 관련한 미래차로 전환하는 현 상황에서 내연기관에서 친환경차로 전환하고 있는 시점에서 개선해야 될 부분들도 이제 점차 일부 개선하면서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특허권과 R&D 장비 부족과 그 다음에 R&D 이런 부분들은 소규모였다면 어때요? 자금적인 요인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매출이란 영업이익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해소되면서 다시 한번 R&D 투자를 늘리고 있죠. 결국 승용차 자율주행과 그 다음에 친환경차 차후에 가야 될 우리의 모멘텀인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의 지금 주요 과제들이 어때요? 하나하나 해결되고 이와 관련해서 판매량이 늘고 공급량이 늘어나가고 있다. 그리고 아직도 먹거리가 이렇게 신성장 사업 분야가 아직도 이렇게 먹거리가 풍부하다. 이런 부분들 강조드립니다. 지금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무역수지 상위 상품으로 어때요? 자동차가 1위입니다. 모르고 계신 분들 많아요. 반도체라고 생각하세요. 반도체 아닙니다. 지금 1위가 자동차고요. 그다음에 자동차 부품이 5위예요. 결국 한 몸이라고 한다면 자동차가 압도적으로 무역수지 상위 품목 1위라는 겁니다. 결국 실적으로 말해주고 결국 전체적인 모멘텀이 올라갔을 때 잡아야 어때요? 크게 수익 날 수 있다. 강조드리고요. 제가 영상 촬영과 관련해서 컨텐츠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문조사 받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신 분들 선물 하나 챙겨드리고 차트 보면서 추가적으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중간에 시청자 설문조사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설문조사냐면요. 차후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차후 컨텐츠 촬영 종목 선호도 조사입니다. 당신의 관심 종목은 아래 중 어떤 종목인지 여쭤보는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보기는 1번부터 5번까지 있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2차전지, 2번은 제약바이오, 3번 같은 경우는 시장 당일 주도주 종목들, 그리고 4번은 반도체, 5번은 자동차. 이 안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제가 CRM 문자 집계 시스템을 현재 연동을 해놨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댓글이 아니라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문자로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빠른 집계를 위해서 바로 어때요? 현재 있는 번호 집계가 이루어지고요. 그와 관련해서 차후 컨텐츠 제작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참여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직접 작성한 이 투자의 누드 교과서, 이게 기초편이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비밀과외 실전편, 그 다음에 실전적으로 본인이 매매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조건 검색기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이 세 권 각각 200페이지, 그 다음에 대략 210페이지, 그 다음에 190페이지, 총 합쳐서 600페이지가 넘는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매매기법 핵심 자료를 참여자 모든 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는요, 실질적으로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데 참여해 주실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현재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자료들 여러 가지 기본적인 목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매매기법 내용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실제로 유료로 구매하신 분들의 엄청난 5.0이 넘는 만점 평가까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번호 알려드리면요, 010-7623-3169번으로 문자로 번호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보기 꼭 기억하시고 해당되는 내용 이 번호를요, 여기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게 참여 끝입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모비스의 현재 모멘텀이 완전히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 현재 모습 차트 보시면은요, 이제부터 대상승 추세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근거들이 딱 세 가지 나와 있습니다. 일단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 밥그릇 패턴, 전체적으로 기존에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낮추는 하락 추세의 종목이었다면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기 위해서 그 전에 나왔던 바로 이 역헤드앤숄 패턴, 보통 머리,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넥라인이라고 표현하죠. 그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해냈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때요? 계속적으로 역배열되어서 흘러가던 주가가 이제 이동평균선이 꼬인 다음에 골드크로스가 나면서 거래량이 터졌죠. 그래서 핵심적인 저항 구간이었던 바로 23만 구간이 돌파가 되었습니다. 결국은요, 이젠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에 브레이크가 걸리고 다시 시동을 걸고 상승 추세로 물길이 돌아섰다라고 강조드리고요. 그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저항 구간, 올라가더라도 때려맞는 구간이 지금 어때요? 뚫어버렸죠. 결국 이렇다는 것은 세력들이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와 관련해서 주봉도 체크를 해보면요, 계속적으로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고요. 상승 이후에 긴 조정, 그리고 어때요? 바닥 매물대를 만든 이후에 어때요? 21선 추세선 위로 올라타면서 주봉도 기존의 역배열로 되어 있던 이동평균선이 이제 정배열로 꼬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월봉까지 체크를 해보면 월봉상의 가장 강한 저항 구간이었던 이 노란 선 보이세요? 이제는 어때요? 골드크로스가 났죠.
일봉부터 주봉, 월봉까지 전체적으로 모든 추세가 다 돌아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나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하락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상승으로 추세를 돌리려는 현재 모습입니다. 결국 바닥은 만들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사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어때요? 코로나 때도 어때요? 들어올렸던 자리입니다. 결국 이 핵심 매물대 다시 한번 세 번 지지받고 역사적 바닥 구간을 만든 이후에 이제 추가적으로 전고점에 도전하러 가는 이제 시작을 하는 그런 첫 번째 시그널이다 라고 강조드리고요. 외인들의 매집 패턴과 비중 자체가 현재 놀랄만 합니다. 계속적으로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 없이 끊임없이 모으고 있죠. 이러한 패턴은 대상승 시세에서 보이는 외인들의 패턴이고, 이와 관련해서 기존의 이 구간과 이 구간 때 나왔던 패턴이 지금 3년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외인들이 집어삼키고 있다. UBS증권부터 모건스탠리, 그 다음에 주요 CLSA 증권까지 전체적인 외인 매집 창구를 통해서 물량들을 흡수하고 있고, 어때요? 주요 기관과 그 다음에 개인들의 물량은 일부 줄어들고 있다. 결국 외인이 주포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이런 종목들 현재 핵심적인 대응 방법은 이겁니다. 첫 번째, 주요 지지 구간을 찾아라. 바로 기존에 저항을 맞았던 자리가 이 자리였습니다. 23만 자리. 하지만 뚫게 되면 이제는 뭐로 변해요? 저항이 지지로 바뀝니다. 지지로. 지지라는 것은 내려가더라도 더 내려가지 않고 버티면서 올라가는 타점을 얘기하고 파동상 눌림목에 해당합니다. 그 구간이 바로 23만 자리고요. 지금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냈기 때문에 23만 분할 매수 이후에 어때요? 1차 목표가가 바로 28만 구간입니다. 하락 파동의 첫 스타트를 끊었던 마지막 파동, 그 고점 라인이 대개 어때요? 1차 목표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다가 역헤드앤숄더 패턴, 바닥 패턴으로 세력들이 밥그릇 패턴으로 추세를 돌리고 여기에 매물대를 쌓아놨죠. 결국은 외인들이 주포로 이 구간 흔들고 이제 상승으로 올라가는 시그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차 저항 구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눌림목 타점은 여기입니다. 명확하게 어때요? 거래원 매물대로도 현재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요 핵심 가장 바가 긴 부분이 대략적으로 여기 박스 구간입니다. 여기에서는요, 내려가더라도 받아줄 수 있는 물량들이 계속 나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1차적인 타점과 그다음에 주봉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네, 30만원 레벨대 요 구간이 이제 주요 저항 구간으로 보이고 여기마저 뚫어나간다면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밥그릇 패턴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고점 35만부터 37만 구간 다시 한번 도전할 거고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세력의 기준봉이 뜬다면 40만 원이 아니라 이제는 그 두 배인 80만 원 목표가로 가지고 끌고 나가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역사적 바닥을 만들었다. 그것도 기나긴 시간 동안. 그래서 갖고 있는 분들은 먹을 자격이 있고요. 추세를 끝까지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재료와 그 다음에 주요 모멘텀, 바닥을 찍은 모멘텀 체크했고요. 차트를 통해서 눌림목과 주요 1, 2 목표가 체크해드렸죠. 이제부터는 세부적으로 파동상 주요 눌림목과 1차, 2차 주요 핵심적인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 현대모비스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면 100% 무료고요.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는요, 대응 전략집 안에는 핵심적으로 매수가, 그 다음에 1, 2, 3차 목표가, 그 다음에 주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 네 번째는 뭐예요? 네, 비중입니다. 이 핵심적인 주요 시나리오 ABC로 나눠서 자세하게 적혀 있고요. 시간이 바쁘시다면 이 안에 있는 내용 가격만 보시고 이 가격에 사서 이 가격에 팔고 또 이 가격에 사서 또 이 가격에 팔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수익 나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이 대응 전략집 받아보신 이후에 수익이 나셨다면 다시 채널로 돌아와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성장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 챙겨가시면 일석이조겠죠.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내용들, 대응 전략집 내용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신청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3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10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